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 리뷰를 소개해드리는 채널의 츄러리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말이죠, 뭘까요? 궁금하시면 끝까지 봐주세요. 곧 개봉할 애니메이션 명탐정 코난 극장판 감청의 건 코난 드디어 나왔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사일 날 개봉을 할 예정입니다. 장르는 애니메이션. 감독 나카오카 치카 감독님, 카야마 미나미씨, 야마자키 와카나씨, 야마 니카야씨, 구치 카페이씨 출연을 하셨습니다. 십구 세기 세기말 해적선과 함께 싱가포르 인근 바다에 가라앉고 전해지는 전설의 보물 블루 사파이어 감청의 건 모습을 드러내던 날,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에서 살인사건이 발생하고 세상에는 피로 물든 괴도키드의 애국장만 남겨져 있다. 하지만 그것이 모르다 뒤틀린 함정, 절체절명에 빠진 괴도키도는 바보 같은 시술로 여권이 없는 코난을 싱가포르로 데려갑니다.
名探偵。
え？シンガポールで起きた殺人事件。現場には血塗られたキッドの予告状。その狙いは伝説の秘宝。しかし、よんひゃく戦無敗の最強の空手家、京極真が立ちはだかる。
なぜお前が。問答無用。
キッド、なぜ俺をここに。
中身を言い当ててくれよ、名探偵。殺人という名の謎めいた拳の中身をな。
ドの方も間もなく片付くかと。
偽りだらけの男に守られたくなんかないわ。ねえ新一、私たち付き合ってるんだよね。
あんたが黒幕だということは分かってる。海底に葬られた伝説の秘宝が時を経てシンガポールの闇を呼び覚ます。まさかあいつ。
今度こそ絶対に自分から離れないでください。お宝を盗み出すのが俺の仕事だ。
死ぬなよキッド。劇場版名探偵コナン、紺青のフィスト。
根性のフィスト。